리안이 비눗방울 오늘 처음 보나?
어, 처음 보는 거야. 아니요, 저번에 봤었잖아.
나, 자, 자, 가세요.
가.
안녕. 안녕. 미안아, 유발하자. 하나 남은 응, 엄마 너무 흐린데?
조금만 하고 가자. 춥겠다, 리안이. 일로, 뒤로 가.
비누방울 끝날 때까지 하고 가자. 한 3, 40분 한데.
어.
엄마 왜 이렇게 번지?
어, 모기야. 리안이 머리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지 않아?
나는 이쪽.
어, 걔 이재민 아니야? 이재민이 뭐야?
이렇게 봐. 이리 봐봐.
여기 올려. 저기 올려놓고 해, 그나야. 저기 테이블에.
엄마 나도 보자. 이게 뭐냐? 와! 와!
리안아, 보여? 비누방울?
빨리 찍어봐요.
리안아, 보여줘. 우와. 리안아, 봐봐.
와, 엄마 진짜 비누방울 많다.
어.
와! 큰 거.
비누방울 찐이야.
리안아, 비누방울 보여? 보여?
리안아.